달님입니다. 아침 일찍 여러분 듣고 계시나요? 아니면 퇴근해서 저녁 늦게 편안하게 보고 계신가요? 꼭 구매를 하는 목적이 아니라 그냥 달님이 목소리 듣고 금을 공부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저 또한 판매 목적이 일 순위가 아니랍니다. 약간의 어, 저로 인해서 금을 알게 되고 시작하셨다는 분들이 많으셔서 일종의 의무감으로 유튜브를 매일 빠지지 않고 찍는 이유도 있어요. 네, 하우스를 나서기 전에 일 차 적심을 했던 아이들입니다. 오늘 유튜브를 빨리 끝내고, 아, 오늘 주문이 많이 안 들어와야 되는데 솔직한 심정입니다. 빨리 끝내고 또 이 차 적심을 들어가야 돼요. 이거는 지금 남아있는 아이들의 적심을 해야 할 아이들의 불과 일부에 지나지 않아요. 어젯밤에 늦게 적심을 시도해서 달님이가 피곤하잖아요, 여러분. 그죠? 달님이도 피곤해요. 뭐 좋아서 하는 일이지만 나이 앞에 장사는 없더라고요. 피곤해서 일찍 들어갔는데 오늘 그래서 하루 종일 이 차 적심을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반복이 얼마나 자주 일어나고 이걸 얼마나 잘하는가가 금다육의 성패가 결정되는 것 같아요. 오늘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이 있을까요? 얼른 보러 갈까요? 오늘은 금모듬으로 아이들을 세팅을 해봤어요. 그래서 번호로 일일이 아이들을 다 이렇게 보여드리진 않습니다. 이렇게 견본되는 아이들을 보여드리고 어떤 아이 구성으로 나가는지, 나머지는 달님이가 주문 그냥 뭐 한 세트, 두 세트 이렇게 주문을 주시면 달님이가 챙겨드려요. 어, 나는 못 믿겠어요. 그냥 제가 직접 어떤 아이를 보여주는지 사진을 보고 결정해야 돼요 하시는 분들은 달님이를 한번 믿어보세요. 너무 퍼줘서 문제예요. 달님이는 실망시켜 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그래도 또 그 중에 또 실망되시는 분들은 받자마자 전화하세요. 제가 생각했던 거하고는 다르네요. 그러면 또 그에 맞게끔 또 만족을 시켜 드립니다. 에이에스가 파는데 보내는 데까지 끝나지 않아요. 이 아이들이 여러분에게 가서 정말 튼튼하게 예쁘게 커주길 바라는 데까지가 달님이의 책임입니다. 오늘 금모듬 특가로 이십만 원에 구성했고요. 어떤 아이 세트가 있는지 천천히 보겠습니다. 마리아 쌩얼이 가고요.
마리아 금 철화가 갑니다. 그 다음에 마리아 군생 금이 있는 아이들. 근데 간혹 두수는 차이가 나요, 여러분. 어떤 아이는 뭐 삼 두, 사 두, 오 두일 때가 있는데 요 구성에 맞게끔, 이 가격에 맞게끔 금을 보고 판단하니깐요. 달님이의 안목을 믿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래 제이드 세타 이렇게 잇꽂이가 갑니다. 사이즈 어느 정도 있는 아이들을 보여, 보내드려요. 왜냐면 여러분 요 아이를 톡 따서 실뿌리 내서 키워보시라고. 너무 애기는 그러니까 요 사이즈 어느 정도 되느나 두수는 개수는 아이들의 자구의 개수는 달님이가 크기와 그물 상태를 감안해서 균일하게 평등하게 보내드립니다. 요 네 아이가 기본으로 가고요. 음, 다 예뻐요. 그 다음에 여러분 수영이 예쁩니다. 그리고 금 출신이고요. 금이 안 보인다고 아이들의 존재 가치가 떨어지지 절대 않습니다. 다 같은 환경에서 키워요. 똑같은 흙을 주고 똑같은 물, 영양제, 똑같은 치료, 그리고 똑같은 정성으로 키웁니다. 금이 있고 금이 없는가는 저한테 중요하지 않아요. 마리아 금무지, 마리아 철화입니다. 이 아이도 금은 보이지 않아요. 엮임 중요하죠. 한번 적심해서 길러보시라고요. 얼마든지 있어도 이 아이는 금다육에 들어가는 아이입니다. 금이 있다고만 금다육이 아니에요, 여러분. 무지가 금이 될 수도 있지만 금에서도 무지가 무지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영원히 사랑하는, 너무나 사랑하는 몰개인 금무지도 가고요. 군생입니다. 적심하고 난 자리에 이렇게 뽀글이가 난 아이들, 이 아이도 무지 이렇게 가지만 다 예쁜 아이들, 튼튼한 아이들로 여러분에게 가죠. 그러니까 몇 세트가 준비될지는 주문에 들어와 봐야 되는데 너무 많이 들어오면 달님이 포장하다가 시간 다 가요, 여러분. 오늘은 적심을 하루 종일 하는 날입니다. 아니, 적심할 게 그렇게 많아요, 달님? 네, 많습니다. 돌아서면 적심해야 되고 또 자구가 나와서 또 적심해야 되고 그 아이 심었는데 또 돌아서면 그 아이를 바로 또 적심을 해야 되고요. 이 봄을 놓치면 한 해 농사가, 네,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예쁜 아이들로 갑니다, 여러분. 만약에 크기가 조금 조정이 될 수는 있어요. 똑같은 아이가 없으니까요. 그렇지만 이 가격에 훨씬 넘는 좋은 아이들로 여러분에게 가니깐요. 달님이 믿고 선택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는요, 저 케이티엑스 열차가 지나가도 달님이 끄떡없이 그냥 촬영해요. 뭐 옛날에는 촬영할 때마다 그때그때 다 제가 끊었었는데 지금은 그냥 쭉 갑니다. 워낙 많이 지나가니깐요. 자, 예쁜 아이들로 선별해서 가니깐요. 오늘은 일 번, 이 번 이렇게 구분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요 몇 종 세트가 되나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뭐 금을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 많으세요. 그냥 망설이다가 제 유튜브 보고 있어요, 꾸준히 보고 있어요 하시면서 어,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시는데요. 시작해 보십시오. 오늘은 놓치시면 안 됩니다. 금모듬 특가로 이십만 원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종 세트 여러분에게 갑니다. 주문은 그냥 일, 이 이렇게 세트를 말할 때 한 세트 주세요, 두 세트 주세요 이렇게 말하시면 돼요. 오늘은 후딱 찍고요. 달님이 어서 적심하러 가야 되겠어요. 예쁜 아이들로 갑니다. 그래서 달님이의 가장 인생 철학이에요. 믿는 믿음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 나를 믿고 선택해 주시고 나를 믿고 기다려 주시는 분들에게 그 믿음에 맞는 신뢰를 줘야 한다는 그 철학이 강한 아이입니다. 그렇게 평생을 살아왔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야 되겠어요. 이 세트로 갑니다, 여러분. 그래서 필요하신 분은 데리고 가셔서 이 봄에, 이 봄의 끝자락, 그래도 여름, 여름에도 잘 큰답니다. 봄에 한번 금을 시작하는 계기가 달님이와 함께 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여러분 더워요, 그죠? 그러면서도 또 새벽 저녁으로는 정말 쌀쌀합니다. 무슨 겨울하고 여름이 공존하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옆에 있는 사람들과 좋은 말, 따뜻한 말 나누면서 보내시기 바랍니다. 달님이도 그렇게 살고 있어요. 그렇게 평생 살고 싶고요. 다음 영상까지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